그래.
밴입니다.
집중하세요. 버블이 터졌습니다.
Ring's not close.
텐션.
Hustle up.
정말 베베 꼬이신 건지 모르겠지만
힘이 노답인데.
<laughs>
보내드렸습니다. 아, 이게 왜 방향을 꺾지? 도대체 왜 방향을 꺾었지?
뭔가를 많이 드셨군요. 스컬타운 잡으러 갈까?
에바 두 개. 에바 두 개로?
에바? 에바 두 개면 충분해. <laughs> 충분해. 스컬타운 어차피 시가전이야.
충분한 거 맞아?
Body helmet here. Level 2.
템파밍 또 에임. 여기 위에 싸운다 여기.
Hostile close. Enemy down.
하나 잡았고.
Opening fire.
여기 레이스 하나 도망가거든?
Heads up, defending over there. Reloading.
너무 넣고.
I'm taking shots.
왜 이렇게 버티겠는데.
Reloading.
막 다 너무 맛있고.
<laughs> 너무 부럽고.
Patching myself up.
여기 한 명.
뿌요뿌요 짱세다.
뭐야, 얘.
다들
쟤는
KIA. Damn.
얘 그냥
내가 말했던 아직 더 있어 여기 위에.
하나 더 있어.
Firing.
완전 개피. 다 깎아놨어.
리얼로다가.
Reloading.
Give me a sec. Recharge.
아, 뭐 건드렸니? 윈도우 창 건드렸다. 그냥 올라가 버린다. 누구야 버티고?
나도, 나 뒤에 있어.
어.
안녕 친구들. 놀러왔어? 다운.
여기, 여기, 여기.
Getting shot.
날아. 다운. 이렇게.
나이스.
Got the whole squad.
양념만 진짜 끝나네.
구경하다 끝났거든요, 저는?
댄스 어디로 갑니까?
Taking a med kit. 1 sec.
한 명 윙보우 쓰는 것 같던데.
나 윙보, longbow?
윙보.
Longbow지?
롱보인가?
Wingbow인가?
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쉽구나.
Wingbow는 뭐야?
내가 물어볼 말이다.
Longbow 쓰는 애 있네, 여기.
아니 근데 부터 newbie
Longbow,
Follow the tunnel.
많구나.
나 써야지.
이거 newbie는 진짜 newbie야 아니면 저격이야?
Portal's ready.
나 방송 안 켰을 땐 이런 점수대 보기 힘든디.
파밍하라고 만든 포탈이야. <laughs>
아, 잠시만, 돌아갔어. 잠시만, 다 돌아가. 돌아가.
뭔데? 넌.
<laughs> 왔다 갔다 두 번 함.
뭐지? 저 매서운 속도?
아, 에너지탄 뭐야 이거.
아, 잠깐만.
그거 제가 게임 돌리는 중인데 다 레디안 받고 빼더라고요.
이게 바로 그 newbie 프레인가?
짜릿해. 아, 그냥 얼굴 쓸까? 얼굴 쓰자. 얼굴가 나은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이게 좀 더 탄창 많다고 해야 되나?
아, 여기 아니.
아이씨, 진짜. 아니, 왜 총이 왜 첫 번째 게 바뀌지 자꾸?
살긴 했네.
그래, 이래야지. 피스키퍼 얼굴 쓰겠다고 한 건데.
빵!
야, 달려가자. 지금부터 총소리 들으면 죽이는 거라.
Self up a bit.
Healing up. Eyes are open though.
야, 저 동네가 스컬타운 와가지고 막타를 치긴 했는데 템 상태가 영 좋진 않군요.
잠깐만, 여기 아니구나.
그러게요.
parts만 다 있네, parts만. 이런 썩을.
강태경 강선 먹고 싶어요.
아,
강통현 강선은 왜?
아, 강태경 강선이 아닌가? 이게 사거리 연장.
잘못 갔네.
뭐지?
맞아, 그거 같아.
맞아, 맞아. 똑같은 거야.
맞나? 그래요?
여기 털려있고 여기
그렇군요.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살렸는데?
가죠?
아니, 살려가지고 이미 사라졌어. 이거는 뭐 언제 살렸는지도 몰라. 아니구나, 살리진 않았구나. 녹색이 있는 거 보니까.
사실 뿌요뿌요.
젠장, 왜 바이오의 소리가 들리나 했네.
Package coming in.
방송 켜져 있었구나.
개팩 떨굽니다.
차라리 지금 좀 어그로 끌어라 한번.
Here's your birthday present.
앞에 있네.
Someone's been there.
여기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떨군 거 좀 먹고 갈게요.
넓은 쪽으로 아마 올 거예요, 얘네들이. 일단 이 집에 있거든요.
Contact.
네 집에 있어.
Open.
다운. 마무리.
위에, 위에.
예.
Killed an enemy.
깜빡 깼고.
어허.
둘 다 깜빡 깼어.
하나 더.
나 둘 다 깼다고.
드릴게요.
여기 내 앞에.
저쪽에 있어.
Enemy down.
위에 있는 것 같은데?
Spotted. Double timing it.
뒤에서 쏜 거 같은데, 방금?
여기 있어, 여기 있어. Nice.
오케이.
I just dusted an entire unit. Hell yeah.
아,
I'm taking shots.
나 피 채우는 중.
Taking a knee. Patching up.
와, 젠장.
하나 기절.
I've been downed.
아, 지어서 깁 들어가요.
들기절.
Enemy down.
나 살릴게, 이거.
바로 돌아가.
하나 기절.
Patching myself up.
살린다, 쟤네.
나는 피닉스 있다.
저기 위에도 있다.
아, 거기 있어.
거기 가서 쏜 거야.
쉴드 좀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다 딸핀데, 쟤네.
하나 기절이야.
Going Arcstar out.
하나 개피.
Arcstar.
다 잡은 거지?
I just dusted an entire unit. Hell yeah.
그런 거 같은데?
아, 나 큰 거 없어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배터리나 이런 거.
Shields.
또 있는데?
또 어디 쏘지 않았어?
Patching up.
위에서 있어.
어디? 비행기?
쪽인 거 같은데? 여기 위치 확인은 안 됐어. 아, 오케이.
여기 뭐 포탈 소리 들지 않았어? 이쪽 방에?
Let's go this way.
레이스 있는데?
어.
있어, 있어.
탔다. 포탑 탔어, 경원아.
오, 나 이거
Void jump.
다시 타, 그냥.
Reloading.
일단 살긴 했거든?
Reloading. Need to
탔다, 얘 한 명.
포탈 하나 더 탔어.
어, 포탈 다시 탔고 거기 있어.
Contact.
다시 갔어. 아니, 뭐 하자는 거야, 저 새끼.
Firing.
방갈. 집 안에 여기 개피.
방갈 뚝배기 깠어.
방갈은 다운.
레이스 개피, 레이스 개피.
어, 방갈 걔 없어.
레이스 개피, 안에 개피.
I down an enemy. Down another. Reloading.
미라지까지 다운. 방갈 마무리. 미라지 어디 갔니?
Enemy taken out.
여기.
다운이야?
아니, 레이스 있어, 레이스.
레이스 하나 있어.
Recharging my shields.
어딨니?
도망간 것 같아.
앞에 여기 있다.
We should go here.
또 온다. 이거 딴 팀이다.
Reloading.
경원, 너 왼쪽에. 두 명. 한 명 깜빡했어.
오른쪽 개피인데?
라라 다운.
Enemy down.
요거.
왼쪽 last 두 명.
안에 방갈 개피. 연막 안에 방갈.
어이, 잠깐만요. 아, 이거 레이스 개피.
Hostile close.
오케이. Tango down.
방갈 여기.
이쪽에도 있거든?
Let's go this way.
그 구야 조심하고 일단.
여기 있어, 방갈.
이거 그냥 살림?
어, 살려, 살려.
한번 살리고선 싸워도 될 것 같아.
You'll be all right.
둘 다운에 저쪽도 한 명일 것 같거든?
I got you.
레이스 아까 걔 한 명 남아있다, 아직.
아하.
Thanks for that. Recharging my shields.
그거 방갈은 못 맞추면은 쟤 빨라져서 못 잡아줘.
Give my shields a recharge.
바로 붙을게 그냥 이거. 몇 명이야?
여기 있어.
저기 확실하게.
아니, 한 명, 한 명, 한 명이야, 한 명이야.
방갈 한 명밖에 안 보여.
그리고 레이스는 다른 팀 한 명. 반방.
방금 연막 뿌렸는데?
여기. 개피.
확인 안 돼. 안 보여.
쉴드 까놨어.
오케이.
나이스. 나 총알 필요해.
Patching myself up.
먹어. 그냥 지금 널려있는 게 시체야.
Good work.
어.
The kill leader. Someone's going for the gold. I like that.
양념 오지게 쳐다.
Kill leader.
DMR로.
원래 그런 거야. 그 한 명 그렇게 해가지고 백업 너같이 그렇게 해가지고 라라 같은 캐릭터가 하면은 진짜 사기야. 뭐 야, 살린다
야,
살렸다, 살렸다.
살린다 살린다.
저 레이스야. 레이스가 아까 전에 해제
여기 살린 거야. 여기 살리는 거야. 세 명이다 이러면. 그 둘 아무것도 없고 하나만
레이스만 잡으면 돼, 이거.
Placing a portal.
뭐 어떻게 하는 거더라?
도망친다 일로.
Hostile spotted.
패스파인더,
포탈 깔았어, 제가.
어. 구덩이 안으로 들어갔어.
패스파인더 채팅 기록이 있을 거고.
총알 못 먹었지만 그냥 싸우도록. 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그죠, 그냥. 쟤네 뭐 없는 거 아니야.
하나 다운.
개피.
Reloading.
어,
여기로 도망친다.
Listen, let's move here.
레이스밖에 없어.
여기 미라지다. 미라지 도망치는 거.
그거 분신이야, 분신이야. 도망갔어, 뒤로. 템 아무것도 없을 텐데.
얘는 있어.
미라주가 템이 어떻게 있어? 미라주가 죽었다 살렸.
아, 미라지 없어. 미라지 아무것도 없어. 미라지 아무것도 없어. 아, 총알 다 먹었다. 됐다.
음.
어디 갔어? 나 안 보인다.
여기 있는데 그냥 얘 잡을게.
We should go here.
얘 혼자 그 미라지거든. 그 미라지.
여기도 한 명인데? 방갈?
방갈. 방갈 있어.
그럼 그거부터 덮치러 갈까?
아, 여기 안에 있다. 안에 있어. 들어갔다.
Reloading.
그거 잡으러 갈게. 이거 미라지 버린다.
Reloading.
안에 있다며.
깜빡 뺐는데?
어디 갔어?
도망가고 있어, 지금 앞에 여기로. smoke 쳤잖아.
Hostile, right here.
아, 그러네. 확인. 총알 얼마 있니? 나 한탄창도 없다. 망했다.
뭔데? 아, 뭐냐, 경찬이야?
경탄.
이 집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에 있다.
Taking fire.
어, 얘 총 먹었는데, 근데?
붙여줄게.
또 야, 여기 오면 바로 잡음.
왔음.
미라지 여기 온 거 아니네?
왼쪽으로 간 것 같은데.
반대로 갈게, 나도.
안 보여 일단.
어디 갔냐?
내분내 생존에 10명이면 많이 남았네.
어, 여기 있어. 씨발, 미친 새끼.
Double timing it.
필!
Reloading.
진짜 필, 진짜.
Give me a sec. Recharging shields.
어디야?
뭔가 너무 잘 쳐, 씨발.
또 튀었어? 아, 미친 새끼인가?
아니, 방갈 패치도 진짜 또라이네.
내 쪽에 소리 하나 들리거든? 여기. 다 왔어.
아, 나이스.
바로 죽었냐?
Squad down.
어.
어.
Not bad, shooter.
와, 미친 새끼네, 그냥.
Only two other squads left.
진짜 또라이 새끼인가?
오호.
Using a med kit. 1 sec.
아, 그 와중에 이걸 챙겼어?
그 와중에 황금갑바 챙겼던데, 아까 보니까.
어, 보급 하나 떨어지긴 했거든.
Warning. Movement in progress.
이제 미라지 한 명 도망친 거랑 10명이었으니까. 그래, 미라지 한 명 도망친 거?
Attention. Delivering care package.
아닌데?
미라지 죽은 거 같아.
Care package touching down. They usually carry a platform.
쟤 미라지랑 같은 팀이잖아.
그래?
뭘?
아, 미라지 죽었네. 저기 시체 있네.
그러면 쟤 죽인 팀이랑
쉴드 셀 너무 많은데? 야, 경탄 있는 거 좀 있어?
나지.
내가 경탄 아예 안 들고 없어, 아예 없어.
없어?
등탄이 부족해, 지금.
패키지 먹고 총 바꾸던가. 패키지 지금 떨어지는데.
떨어지는데 사람이 있겠지. 뭘 먹는 걸 차려 그래.
Round 4.
여기.
Hostile spotted.
그러니까 사람이 있지 여기는.
Say what? We're up.
여기, 여기, 여기.
불 뛰어다니는 거 확인했고 이거 그냥 먹어버려. 뭐 있는 거.
마스티프 있다. 마스티프 먹어라.
Oscar Mike, I'm spotted.
니 그쪽으로 가면 하나 만난다, 경환아?
나 피스키퍼 확인이야. 뭐야, 위에도 있는데? 저기 위에 집 요거 이거.
위에 집도 있어. 어.
이거 우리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이러면?
왼쪽으로 빠지던가.
smoke 쳐놨어.
아하, smoke 친 거로 빼가지고 이거 그냥 바위 뒤로 도망가자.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Let's explore this way.
어, 뒤로 빼면 돼, 이거 smoke.
굳이 싸울 필요 없다.
오케이, 뺄게.
우리 위치가 안 좋다.
Need to recharge my
어, 저기, 야, 우리 양각이야?
쟤네들 어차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바로 앞에 있어, 경환아.
Punching a tunnel.
수류탄이 안 맞을 수가 없는데? 야, 둘 다 깜빡해졌다, 한 명.
한 명 피 달고 있다, 위에서.
Portal's ready.
오케이.
하나 기절.
둘 기절이네.
하나 잡았고.
여기 라라 last. 다 깨고 다운.
Nice.
저 뒤에
Last 멀리.
Others died there. Recharging my shields.
나 피만 깎고 바로 감.
위치 제대로. Ping 한 번만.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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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아, 좀 달려. 왜 걸어, 이 새끼.
피 좀 뺄게.
They spotted me.
라라 개피.
기절.
오케이. 장전하고.
Double timing it.
수류탄 조심.
수류탄.
Look out. Ring phase.
나 잠깐 빠짐.
Need to recharge my shields.
아, 나 다운.
This time I'm down.
끌린다, 쟤네.
너도 붙어야 돼. 누구야?
또 있어.
Let's go this way.
여기. Nice.
둘 다.
여기 앞에.
하나 전설인데 이러면? 그냥 하나 전설 아니야? 살렸나? 오케이, nice.
Nice.
우후. 야, 이거 잠깐 우리 kill 싹쓸이 한 거 아니야 이러면?
개 많이, 난 kill 별로 안 했어.
오호.
너네가 많이 했어, 거의.
나하고 그 치키하고 둘이 다 먹었을걸 이거 아마?
나 뒤에서 견제 계속
You are the Apex Champions.
어.
견주느라고 나는 kill 없어.
그래서 편했어. 너무 너무 편했던 것 같아. 12kill, 12kill.
Kill 봐. 와, <laughs> 씨, 이게 뭐야.
<laughs>
오, 존나 많이 했네?
이게 버스인가?
12kill, 12kill,
오, 엄청 많이 했네.
1400kill 넣고
1kill 다 합쳐서 25kill.
1400kill하고 버스 탔네.
오, 대단해.
씨. 1400kill 넣고 버스.